안녕하세요. 도와줘 행님 김태훈 행정사입니다. 매년 9월 말부터 10월 초에 행정사 2차 시험을 진행하며 올해는 10월 5일 토요일에 진행을 할 예정으로 이제 시험이 채 50일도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행정사 2차 시험 D-30 마무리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1. 지금까지 공부한 내용을 잘 갈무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예전에 시험 준비를 할 때 시험이 코앞으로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으로 과목별 논점 요약 정리 자료를 뒤져가면서 자신의 공부 자료와 비교하면서 자료 정리를 또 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습니다. 냉정하게 말해서 다른 자료와 비교해가면서 공부하는 것은 이미 두세 달 전에는 끝냈어야 하는 시점이죠. 또한 인터넷 카페나 카톡, 단체 톡방 등 커뮤니티에서 어떤 과목에 무엇이 출제될 것으로 예상된다, 혹은 어느 학원의 무슨 강사가 그 과목을 잘 찝어낸다더라 등 이런 이야기에 휘둘리시기보다는 지금까지 여러분께서 열심히 공부하시면서 터득한 시험 노하우와 지식을 믿고 묵묵히 마무리에 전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2. 공부한 내용을 모조리 암기하는 방법. 문과 시험을 준비하는 분이시라면 누구라도 공감할 만한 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바로 대충 공부한 사람은 열심히 공부한 사람을 이길 수 없고 열심히 공부한 사람은 어제 본 사람을 이길 수 없다인데요. 아무리 공부를 열심히 했어도 어제 봤던 내용이 시험에 출제된 사람은 이길 수 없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모든 문과 시험과 마찬가지로 행정사 시험 또한 외워야 할 내용은 너무 많고 그 내용들은 휘발성이 무척 강합니다. 그러므로 시험 전날에 본인이 준비한 과목별 논점 정리를 전부 한 번씩 외워보면서 정리하는 것은 필수입니다. 시험 전날에 공부한 내용을 모두 살펴보기 위해서는 시험 전 30일부터 시간표를 전략적으로 설계하고 기계적으로 이를 수행해야 하는데, 저는 10, 10, 5, 2, 2, 1 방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쉽게 말해 마지막 30일 중 처음 20일을 10일씩 쪼개어 전체 내용을 두 번 암기하고 마지막 10일 동안 5일, 2일, 2일, 최종적으로 시험 전날에 다시 한번 전 과목 논점을 암기해놓고 시험장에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말이 쉽지 그걸 어떻게 해내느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우리는 합격을 위해서 공부하는 것이고 문과 시험은 어제 본 내용이 시험에 나오는 사람이 왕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렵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간표를 막판에 짜서 한번 해보시면 정말로 큰 효과를 보실 수 있다는 점 제가 자신하고 싶습니다. 오늘은 행정사 2차 시험 마무리 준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최선을 다하여 준비해 오신 수험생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